안녕하십니까? 계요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진료부장 박성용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조울증입니다. 조울증은 어떤 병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기분장애에 속하는 질환으로서 여러 가지 증상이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흔히 사파라고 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조증, 어, 경조증, 어, 우울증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먼저 조증의 경우 과도하게 자신감이 증가하고 어, 수면의 욕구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말이 많아지고 말을 중간에 끊기가 어려울 정도로 빠르게 지속할 수도 있습니다. 생각이 자꾸 떠오르고 빠르게 진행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주의가 산만하여 중요하지 않은 자극에 쉽게 주의가 산만해지기도 합니다. 목표 지향적인 활동이 증가하면서 동시에 여러 가지 일들을 진행시켜 제대로 된 일을 마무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결과가 예측됨에도 불구하고 과도하게 과음이나 과소비, 그 다음에 과도한 성욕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일주일 이상 거의 하루 대부분의 시간에 나타납니다. 이럴 때 조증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경조증은 평소와는 다르게 기분이 들뜨고 과민해지며 활동이나 말이 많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증과는 다르게 증상이 심각하지 않아 입원이 필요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사 일 이상 거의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에 나타납니다. 조증과 경조증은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세 가지 혹은 네 가지 이상 나타날 때 진단이 가능합니다. 우울증의 경우 흔히 주요 우울증에 나타나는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울감이 하루 종일 거의 대부분 지속되며 일상생활에 대한 흥미가 감소하게 됩니다. 체중의 변화가 있으며 수면장애가 동반되기도 합니다. 누가 보기에도 과도하게 처지거나 불안한 증상을 보일 수 있으며 피로나 활력 감소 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무가치감이나 과도한 죄책감에 시달리게 되며 집중력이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이며 때때로 자살사고를 보이기도 합니다. 우울증의 경우 최소 이 주 이상 이러한 증상들이 지속되게 됩니다. 이러한 기분 삽화로 인하여 개인적, 직업적, 사회적으로 상당한 손상을 입게 됩니다.
조현병 어떻게 다른가요? 조울증은 우울증과 마찬가지로 기분장애에 속합니다. 즉, 증상의 핵심이 기분 조절의 장애, 기분의 이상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조울증은 조증과 우울증 등으로 인하여 들뜬 기분과 관련된 증상, 우울한 기분과 관련된 증상이 주로 나타나게 됩니다. 반면 조현병은 생각의 장애가 나타납니다. 생각의 흐름과 내용의 이상으로 인해 환청, 망상 등으로 표현되는 양성 증상과 무, 무쾌감, 무욕, 무논리증 등의 음성 증상이 주로 나타납니다. 때로는 조울증과 조현병의 감별 진단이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조울증에서 증상이 심각할 때 환청이나 망상이 동반되기도 하며 조현병에서도 일시적으로 기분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조울증과 조현병은 진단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 증상의 경과를 상당 기간 지속적으로 평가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울증과 조현병은 증상의 경과에서도 차이를 보입니다. 조현병의 경우 일반적으로 재발을 할수록 기능이 점점 떨어지는 경과를 보이고, 조울증은 재발을 하더라도 기능에 큰 차이가 없는 경우에서부터 조현병과 같이 기능이 점점 떨어지는 경우 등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재발을 했을 때 어떤 환자에서 어떤 기능이 떨어지는지에 대해 미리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재발을 막는 것은 조현병과 조울병 모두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흔히 조울증 유전이 되는지에 대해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사실 정신과 질환뿐만 아니라 대부분 신체 질환의 발병에도 유전적 요인이 일부 작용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유전이란 일반적인 가족력이 있음을 뜻합니다. 고혈압, 당뇨 등의 만성질환과 더불어 여러 가지 암에서도 가족력은 있습니다. 조울증도 마찬가지인데 조울증의 쌍둥이 연구를 살펴보면 그 비율은 조금씩 차이 있지만 일란성에서 이란성보다 더 높은 조울증 발생 일치율을 보입니다. 또한 부모 중 한 명이 조울증일 때보다 부모 모두가 조울증일 때 자녀에게서 더 높은 비율로 조울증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조울증은 유전적 요인뿐만이 아니라 다른 심리사회적 요인, 환경적 요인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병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조울증의 유전성은 확인되나 유전적 요인만이 발병에 관여하지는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조울증의 치료 경과는 매우 다양합니다. 약물 치료 후 일, 이 주 안에 증상이 호전되기도 하고 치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한 달 이상 지속되기도 합니다. 호전된 이후의 경과 역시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다만 조울증은 매우 재발을 잘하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증상을 잘 치료하는 것뿐만 아니라 재발을 막는 것 역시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실 증상이 사라지고 난 후 언제까지 약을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간을 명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치료기간은 전문의와 지속적으로 논의해야 될 상황이지만 만약에 두 번 이상 재발을 하였다면 장기간 약물 치료를 지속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재발을 한 경우 환자 자신은 물론 가족들에게 심리적, 경제적 영향이 상당히 크기 때문입니다. 만약 약물 복용을 중단할 경우에는 전문의와 긴밀하게 논의를 하여 안전하게 약물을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의로 복약을 갑자기 중단할 경우 이로 인한 이상 증상과 재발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것은 조울증이라는 질병에 대해 자세히 이해하고 편견을 가지지 않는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정신과 질환에 대한 많은 편견과 오해가 있습니다. 이는 환자에게는 스트레스로 작용하여 자존감을 낮추거나 사회적으로 위축이 되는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환자에게 적절하지 못한 조언을 하여 환자와의 갈등을 초래하거나 환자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 결과를 예방하기 위해 환자의 가족들이 신뢰할 수 있는 치료나 매체를 통하여 조울증에 대해 적절히 이해하면 가족이나 친구들이 조울증 환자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울증 환자의 가족이나 친구들이 환자의 다양한 증상이 발생하는 양상을 파악하여 환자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조울증의 초기 증상은 조증 및 우울증 등 기본적인 기분 증상과 더불어 부수적인 증상이 환자마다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초기 증상들은 일시적 스트레스 상황에서 나타나는 현상과 유사하기 때문에 환자 스스로 치료나 개입이 필요한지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초기 증상을 빨리 알 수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요청하여 증상의 악화를 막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환자의 특성을 과도하게 증상으로만 바라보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들은 조울증 환자의 증상을 경험하면 환자가 조금이라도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일 때 증상이 재발된 게 아닐까 의심하게 마련입니다. 재발을 여러 번 경험하는 가족들에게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나 이는 환자에게 의도치 않게 스트레스나 부담감을 줄 수 있습니다. 사실 환자의 증상과 특성을 구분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증상과 특성을 구분하는 것에 대하여 환자, 가족, 전문가가 서로 지속적으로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조울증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아보았는데요. 조울증은 복잡한 질환이긴 하나 주변인의 적극적인 도움이 있다면 충분히 극복 가능한 질환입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계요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진료부장 박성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